455번 문제입니다. 상 문제 455번. 자, 방정식 루트 가로 열고 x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6은 x제곱 더하기 루트의 x제곱 더하기 3의 근이 얼마냐라고 물어봤어요. 객관식입니다, 일단. 자, 근데 여기서 주어진 얘와 얘를 정리를 하면 우리 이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루트 x제곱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절대값 x랑 같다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식을 정리를 하면 절대값 x 빼기 1 더하기 6은 x제곱 더하기 절대값 x 더하기 3과 같다. 이렇게 풀립니다. 자, 절대값이 두 개가 있어요. 이럴 때는 얘가 는 0이 되는 거와 얘가 는 0이 되는 값을 확인을 하고 수직선상에 자, 0과 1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되죠. 이때가 1, 이때가 0. 그렇게 해서 이 세 개의 범위를 놓고 계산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나눠진 세 개의 범위를 가지고 문제를 풀게 돼요. 각각 여기를 1번 범위, 2번 범위, 3번 범위라고 얘기합시다. 자, 1번 범위부터 풀게 되면 x가 0보다 작을 때입니다. X가 0보다 작으면 절대값 얘와 얘가 둘 다 이런 식으로 풀려요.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옵니다. 왜? 예를 들어서 여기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이 안에 값이 음수란 말이야, 둘 다. 그러면 양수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오게 됩니다. 더하기 6은 x제곱 빼기 x 더하기 3 이렇게 되겠죠. 정리를 하면 x제곱 빼기 4는 0 이렇게 나오네요. 합차 공식에 의해서 x 빼기 2, x 더하기 2는 0. 그럼 x는 2와 마이너스 2인데 0보다 작은 범위에 해당합니다. 얘는 되고 얘는 안 되고 이렇게 처리가 되겠죠. 그 다음 2번 0보다 크거나 같고 x는 1보다 작다. 자, 그러면은 식을 풀게 되면 얘는 여전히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 얘는 플러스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정리를 하게 되면 x제곱 플러스 2x 빼기 4는 0. 자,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 그럼 근의 공식을 써야 되는데 짝수근의 공식을 쓰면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이게 b 2 곱하기 1에서 이게 b 다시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플러스 ac, 그러니까 마이너스 ac인데 1과 마이너스 4니까 플러스 4, 즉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처리가 되네요. 근데 이 범위에 해당하는 거는 결론적으로 뭐만 있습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5 얘만 해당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이때는 이거와 이거 둘 다 모두 양수로 풀립니다. 그래서 x 빼기 1 더하기 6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 그럼 x제곱, 자, 얘랑 얘는 지워질 거고 3이 넘어오면 x제곱은 2, 즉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인데 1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서는 x는 루트 2다. 이렇게만 주어지겠네. 아, 얘가 이 범위를 넘어서네요. 루트 3이 아니었네. 요거 빼고 얘랑 얘만 정답이에요. 이렇게 주어집니다. 455번 객관식이네요. 정답은 3번. X는 마이너스 2 또는 루트 2 이렇게 주어집니다. 이런 거는 지금 녹화 시간이 새벽 3시입니다. 그 부분을 좀 이해를 부탁드릴게요. 졸려요. 낮에 녹화해야 되는데 요새 낮에 계속 아팠어. 미안하고 정답은 3번.